안녕하세요. 좋은가정 길라잡이 박현숙입니다. 오늘은 이제 5월 27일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기도는 죽지 않는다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사람이 일하면 어느 능력이 있죠, 사람도. 그래서 근데 사람이 일한 만큼의 어떤 결과를 얻겠죠. 그런데 사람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그러면 사람 일하는 거에 <laughs> 비해서 엄청나겠죠. 하나님 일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일하신다. 누구든지 왜곡된 것을 보고 듣고 오래 접하다 보면 잘못된 가치관을 갖게 되지요. 어린 시절부터 무엇을 보고 배우고 듣고 하느냐는 사람의 가치관을 형성을 합니다. 그런데 이 가치관 또 세계관은 이렇게 견고한 진과 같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것은 진리를 볼 수 없게 막는 벽을 형성한다. 이 말씀이 어디에 있냐면 고린도후서 10장 3절에서 5절에 있어요. 제가 먼저 좀 읽어볼게요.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않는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무기를 들어야 되는데 그 무기가 육신에 속하지 않았다, 이 말은 사람에게는 그 무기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어떤 무기냐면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무기다. 그래서 사람은 그런 견고한 진을 무너뜨릴 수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그 무기가 있는데 하나님의 능력만이 이 견고한 진을 무너뜨린다. 그런데 이 견고한 진이 뭐냐면 사람마다 갖고 있는 가치관, 세계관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 세계관과 이 가치관은 무엇으로 형성이 되냐면 여기 보니까 모든 이론을 무너뜨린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러니까 이 견고한 진은 마치 감옥과 같은 벽을 형성하는데요. 이것이 이제 이론들로 형성이 되죠. 우리가 어린 시절부터 보고 듣고 배운, 여기서 이론이라는 말은 고등 종교, 고등 철학, 고등의 사상, 문학, 문화 이런 것들이에요. 근데 이것들이 우리의 가치관과 세계관을 형성을 하는데 이것은 사람의 한두 마디 말로 바꿀 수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가족 중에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 있는데 이렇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전도를 할 때 말을 해요. 아, 예수님이 당신의 죄를 대신해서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래서 이제는 그 죄 속에 살지 말고 빛 가운데 나와서 구원을 얻어라. 이런 얘기를 이제 복음을 이렇게 전하잖아요. 그런데 또는 이런 말도 하죠. 뭐 교회를 갑시다. 예수님을 믿읍시다. 그런데 이것들을 하나도 먹혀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당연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때로는 이런 생각을 하죠. 막 그렇게 가족 중에 누구 또 친구 중에 누구를 전도를 하는데 대부분 반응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이고, 어찌 그런 좋은 얘기를 지금 이제서 내가 듣게 되다니 고맙습니다. 당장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구주로 영접하겠습니다. 그리고 교회 나가겠습니다. 그런 말을 거의 하는 사람은 없죠. 거의 없죠, 사람이. 그것이 당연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럴 때마다 실망이 돼가지고 아이고 힘들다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그럴 때는 뭘 해야 되냐면 사람들마다 이 사람을 이해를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마다 예수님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죠. 자기만의 세계관, 가치관이 있어요. 가치관이라는 건 그런 거죠. 무엇이 가장 가치가 있다라고 결정하는 거죠. 우선순위를 본인이 정하는 거예요. 나는 돈이 더 가치 있다. 나는 복음의 가치가 있다. 나는 형제의 사랑의 가치가 있다. 나는 화목한 가정이 더 가치야. 이렇게 가치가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가치관은 어떻게 형성이 되냐면 어린 시절부터 보고 듣고 접하는 것, 이런 것으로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한두 마디 말로 혹시 내 배우자나 자녀나 부모를 아, 돈이 세상에서 최고가 아니에요 이렇게 한다 해서 상대가 어이구 그런 진리를 나에게 말해주다니 고맙다. 당장 나도 바꿔버려야지 이렇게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거를 이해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견고한 진이기 때문에 마치 사람이 자기만의 가치관 또 세계관에 갇혀있는 것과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계관이라는 것도 우리가 세계관, 그러니까 세계를 보는 눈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죠. 세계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는요, 세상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는 이 시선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인생 전체를 의미하죠. 내가 어떤 시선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느냐라는 것은 자기 인생을 결정하는 거죠. 자기 삶을 결정하고 자기 한마디로 운명이 결정되는 아주 중요한 일이죠. 그래서 세계관과 가치관을 쉽게 바꾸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걸 꼭 이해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는 거죠. 예를 들어서 좋은 세계관이나 좋은 가치관이 아닌 잘못된 세계관, 잘못된 가치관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우리 가족 중에, 친지 중에, 친구 중에. 자, 이것은 더 이 잘못된 가치관은 무엇을 갖냐면 진리를 볼 수 없게 막아요. 벽을 형성합니다. 아까 이 견고한 진이라는 것은 벽을 의미합니다. 이 벽이 깨져야 하나님의 구원의 빛을 보게 되는 거죠. 벽 속에 있으면 아무리 밖에 밝은 빛이 비쳐도 벽이 차단하기 때문에 볼 수가 없죠. 아무리 우리가 진리를 말하고 생명의 말씀을 전해줘도 벽 속에 있으면 자기만의 세계관과 가치관, 그것도 잘못된 것으로 형성돼 있으면 안 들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다. 이것이 그래서 기도 제목이에요, 우리의. 이래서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기도해야 됩니다. 자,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되냐면 우리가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일을 행하시기 때문이에요. 이게 벽을, 이 가치관, 세계관, 잘못된 세계관과 가치관을 부수시는 일을 해요. 그래서 이 말씀에도 뭐라고 나와 있냐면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은 이 견고한 진을 깰 수 있다. 그래서 사람이 자꾸 사람의 가치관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그걸 바꾸어 줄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를 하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무도 요청하지 않았는데 사람의 가치관을 바꾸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굉장히 인격적이세요. 그런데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은 기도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기도를 해주면 그 사람의 세계관과 가치관을 하나님이 바꿔줄 수가 있어요. 진리로. 그것이 바로 중보기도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 그래서 가족을 위해서는 꼭 이 기도를 하셔야 돼요. 가족을 위해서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잘못된 세계관과 가치관이 부서져서 마침내 우리가 기도를 하고 있는 한은 하나님은 일하시기 때문에 언젠가는 그 잘못된 세계관과 가치관이 부서져요. 깨집니다. 탁 벽이 깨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빛이 비치면 이 막힌 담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투과를 해서 비치게 되죠. 그래서 어머! 이렇게 돼요. 그럴 때 복음을 전하면 어떻게 되냐면 어머 세상에 그런 좋은 얘기가 있었구나 이렇게 깨닫게 돼요. 그래서 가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요, 내 힘과 내 말과 나의 노력으로만 되지 않는다라는 걸 그냥 인정하세요. 그 대신 우리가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언젠가는 하나님이 그 좋은 진리를 볼 수 있도록 끝까지 일하실 거다. 그러면 반드시 진리를 보고 진리 가운데로 나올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일하신다. 자, 다시 더 읽어볼게요. 우리가 기도를 멈추지 않으면 하나님도 벽을 깨는 일을 멈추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사람들의 가치관을 바꾸신다. 그래서 가족들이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가치관을 바꿔서 어머 진짜 그 성경 말씀 더 듣고 싶다라든가 또 나도 교회 가고 싶다라든가 아니면 옛날에 해줬던 그 얘기를 다시 한번 해주라 이런 얘기를 한다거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것은 벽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는 쉬지 말아야 돼요. 끝까지 해야 되는 이유가 또 하나 생겼죠. 생각이 나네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 제가 아이들과 같이 읽은 동화가 생각이 나요. 그 엄지공주라고 샘벨리나 이런 거 있죠. 엄지공주가 이렇게 납치됐어요. 그런데 왕자가 엄지공주를 찾으러 막 다녀요. 그런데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돼버리는 거예요. 엄지공주를 못 찾았어요. 그래가지고 겨울에 막 이 왕자도 이 벌레예요. 아니 그 곤충이에요. 막 날아다니다가 물 웅덩이에 퍽 빠져버려요. 그래서 물이 쫙 얼어가지고 갇혀버립니다. 그런데 이 왕자를 찾아 나서는 또 하인들이 있죠. 곤충들이 막 가서 왕자를 발견했어요. 그랬는데 왕자가 얼음 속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자기들의 이 부리로 이 얼음을 사각형으로 왕자가 갇혀 있는 그 얼음을 딱 이렇게 오려요. 그래서 딱 깨가 이렇게 들고 왕자는 여기 얼음 속에 갇혀 있고 이제 집으로 와가지고 불을 피웁니다. 그러니까 그 얼음이 점점 불을 피우니까 녹지요. 점점 녹아요. 그래서 마침내 탁 녹아가지고 왕자가 확 얼음에서 나오면서 살아나요. 그래서 이제 엄지공주 찾아가지고 행복하게 살았다 이런 동화가 있는데 저는 그 동화를 읽으면서 어쩌면 이 말씀하고 똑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자, 불을 우리가 피운다는 것은 기도의 불이죠. 기도의 불을 끄지 않는 이상은 얼음을 녹게 돼 있어요. 그래서 벽이 깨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일하셔서 가족이 꼭 진리 가운데로 나올 거다. 좋은 세계관과 가치관을 갖는, 그래서 행복한 삶, 이 땅에서도 행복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그런 곳으로 나온다. 이렇게 믿으시고 꼭 가족을 위해서 끝까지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이 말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나는 그래서 끝까지 기도할 거야. 왜냐면 기도하고 있는 한은 하나님 일하시기 때문에. 그 대신 줄여야 될 게 있어요. 잔소리 또는 말로 하려는 것. 그거를 좀 줄이시고 기도를 하고 또 말로 하고 이렇게. 자, 오늘의 선포입니다. 같이 선포할까요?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 일하신다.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 일하신다. 여러분, 기도하시는 여러분 가족을 위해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기도를 끝까지 하면 반드시 가족이 주님께 돌아올 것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십니다. 화이팅!